사위의 빚을 제 딸이 고생해서 다 갚아줬는데 돌아온 건 사위의 바람이었습니다. 며칠 전 딸이 초췌한 얼굴로 집에 찾아왔습니다. 무슨 일이냐고 묻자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더군요. 엄마, 그 사람 바람났어요. 그 말에 놀라 딸을 안아주고 사위에게 서둘러 전화를 걸었습니다. 그런데 사위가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로 말하더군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장모님, 죄송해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동안 빚 갚아준 건 고마운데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이 여자로 안 느껴지네요. 그래서 같이 살 수가 없어요. 우리 이제 각자의 인생을 살자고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딸이 삼 년간 밤낮 없이 일해서 갚아준 이억의 빚보다도 사위의 그 차가운 한마디가 더 크게 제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. 이 짐승만도 못한 사위 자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여러분, 제게 지혜를 나눠주세요.